하네 마마? 하네맘. 남봉? 하네 좋아했다. 루? 하네 루? <laughs> 아, 응원을 해줬구나. 감사합니다. 아, 아니 남봉 오빠 고마워요 때 유, 말을 하라고 했으니까 했다.
전
남봉 오빠구나. <laughs> 헤드님이 저한테 말해달라고 했었어요. 누구지 싶었어. 네, 하네 후배니까 아니야. 시키는 거를 그냥 다 한 것뿐이었어. 어, 오빠라고 해달라고 했으니까 그냥 아, 선배가 그렇게 말을 하면은 아, 오빠라고 해야지 해야지 하고 한 거지. 어, 알지. <laughs> 아, 헤드님이랑 친한 분이구나. 아니, 나은님이라고 생각했다, 처음에. 하네만이라면 나은님이밖에 없, 아래? 아래?
저분이 하네 팀에서 하네가 총 제일 잘 쏜다 하심.
남본상, 그거는 <laughs> 안가를 가야 될 것 같은데. 하네맘이? 하네맘이라면 하면은 어느 쪽의 맘이가요? <laughs> 나은님밖에 없었는데 지, 아까 본 연산을 보면 엄마가 나 두 명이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나은짠이에요. 아, 그럼 그럼 와야겠다. 하네맘이 맞아요. 새우짠도 있고 엄마 많다 하네. <laughs> 앞으로 마마도 오디션을 해서 뽑아야 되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
진짜 하네 어머니랑은 오늘 싸우고 온 사람.
<laughs>